친밀한 리플리 삼십삼 회 잘 보셨나요? 출생의 비밀은 일일 드라마에서 빠질 수 없는 건데 친밀한 리플리는 비밀이고 뭐고 없네요. 모두가 다 아는 출생의 비밀로 이제는 거짓말 전쟁 이 차전이 펼쳐지게 생겼거든요. 일 차전은 차정원의 주영채 놀이였다면 이 차전은 그에 더해 주영채의 차수아 겸 차정원 놀이죠. 입이 안 다물어지더라고요. 오늘도 친밀한 리플리 리뷰와 예고 시원시원하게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우선 제가 예측했던 게 하나 보기 좋게 빗나갔네요. 진태석이 차수아 교통사고를 사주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진태석이 황 실장에게 수아란 아이 찾아내 라고 말하거든요. 조정원은 단순 사고사가 맞았어요. 진태석은 공난숙의 살인죄를 주상철에게 누명 씌워 범인 만든 건 나온 사실이고요. 한혜라 교통사고가 진태석의 소행인 게 밝혀지면 진태석은 집요한 한혜라 집착남이 되겠네요. 그런데 이번 화에서 정말 충격적이었던 건 이 황 실장의 정체가 드러난 거예요. 끝까지 진태석과 뜻을 같이 할 줄 알았던 황 실장이 사실은 공난숙의 스파이였거든요. 건양에 심어놓은 내부 스파이가 비서실 직원 중 한 명이 아니라 바로 황 실장이었던 거죠. 전화통화로만 나왔지만 황 실장인 것 같죠? 정말 배신의 배신이네요. 황 실장도 거짓말 잘하더라고요. 박경신 쫓아갔다가 놓쳤을 때 이미 공난숙에게 보고 다 하고 놓쳐서 아쉬운 척 한 거잖아요. 진태석 바로 옆에서 모든 정보를 빼돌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장면. 정원은 한혜라의 서재에서 초상화 그림을 보다가 서재에 들어온 한혜라를 마주치고 끝이 났어요. 왠지 정원이가 그림과 관련한 이야기를 꺼낼 것 같아요. 어머님도 예전에 그림을 그리셨다고 들었다는 둥, 어머님의 작품이 황미수라는 작가의 작품을 연상케 한다는 둥, 시어머니 속 긁는 소리 한번 했을 것 같아요. 정원이와 같이 있을 때 한혜라 표정 안 좋은 거 보셨죠? 진세미가 좋아하는 주하늘 진태석은 반기는데 그 집안하고의 연은 주영채 하나로 족하다고 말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줍니다. 진세미를 업고 온 날 주하늘은 차정원과 잠깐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진세미가 한혜라의 숨겨둔 딸 수아의 오르골 이야기를 했다고 말하겠지요? 차정원 또 둘러대겠지만 다 눈치챈 사실을 주하늘은 또 모를까요? 정원이가 고등학생 때 오르골 그림을 보고 엄마라고까지 했잖아요. 저는 주하늘이 이 비밀을 제일 먼저 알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전개로 보면 제일 늦게 알 것 같네요. 주영채는 백 점짜리 숙제를 해내나 봅니다. 차정원에 대해 알고 싶은 한혜라를 만나 일곱 살 때 떠난 엄마가 생각난다고 흐느끼죠. 미안과 기범이가 급하게 거짓말을 해서 엘에이, 뉴욕 다 다르고 차정원은 일곱 살에 입양을 했는데 그 아이는 입양 사실을 모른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주영채가 일곱 살 때 떠난 엄마라고 하니까 한혜라는 차정원이 수아인지 확인해봐야겠어 라고 생각하며 또 울잖아요. 가장 확실한 건 유전자 검사인데 이걸 주영채는 어떻게 해낼까요? 영채와 정원이가 만나는 장면도 있었죠.
영채는 정원이 집에 대해 불만을 늘어놓을 것 같고 정원이는 잘 버텨봐 라는 식으로 응수를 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영채는 돌봐줄 사람들이 점점 생기거든요. 기범과 미양은 기가 차 하면서도 침대 사준다고 하지 원래 정 많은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자신을 수아로 착각한 부회장이 좋은 옷 입혀주고 맛있는 거 먹이고 집도 옮겨줄지도 모를 일이니까요. 영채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거죠. 정원이는 마상기 기자를 또 만나는데요. 이 장면에서 블러 처리된 실루엣이 누군지 궁금합니다. 한혜라 정원이를 예의주시하고 있으니까 한혜라 쪽에서 붙인 사람일 수도 있고요. 톡방에서 이런 말을 봤어요. 진세훈 엄마 화가이구나. 듣고 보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세훈 친모는 요양병원으로 사라지고 한혜라는 그 화풍으로 주목받고요. 이 모든 것이 진태석이 만들고 가꾼 한혜라의 일부겠지요. 그리고 마기자와 대화하다 정원이가 놀란 표정을 짓는데요. 왠지 진세훈 친모가 있는 내일 요양병원에 대한 정보를 줄 것 같아요. 거긴 세훈 씨 어머니가 계신 곳인데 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진태석과 공난숙이 만납니다. 수아의 정체를 둘 다 알게 되나 봅니다. 공난숙은 차정원과 주영채의 상황을 모두 알고 있는 상황에서 한혜라의 큰 약점 하나를 쥔 것이지만 진태석은 차수아를 차정원 행세를 하는 주영채로 알면 어떤 행동을 취할까요? 한혜라도 차수아를 찾고 있는 상황에서 진태석의 다음 행보가 저는 좀 예상이 안 되네요. 진태석이 차정원 행세를 하는 주영채를 해치려고 한다면 황 실장과 공난숙 공조로 그걸 막게 되는 그림이 나올까요? 어, 어, 너무 거짓말이 많이 나와서 머리가 어질어질합니다. 그래도 다음 화가 기다려지네요. 저는 친밀한 리플리 다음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은 진태석이 어떤 선택을 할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